안녕하세요. 여기 해주물산에 해주김치를 만들고 있는 김해주입니다. 여기에는 온갖 나오는 게 다 신선해요. 바닷가 앞이라서. 특히 배추, 태풍 맞은 배추라서 더 신선하고 더 맛있고 더 달달하고, 그래서 고객님들이 더 선호한 배추라고 생각을 하고 양념도 그만큼 맛있게 만들었습니다. 제가 백 퍼센트 국산으로 해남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만들기 때문에 믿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째는 배추가 좋아야 되지만 둘째는 청결해야 된다고 봐요. 위생이 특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걸랑요. 또 다른 게 있을까요? 신선하고 맛있는 김치, 위생적인 김치, 더 맛있는 김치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믿고 우리 해주네김치 사랑해주세요.